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제이케이 진서킴의 리뷰 채널 진서킴입니다. 오늘 가져온 제품은 녹스의 블랙홀 헤드셋입니다. 사실 이 제품은 제가 십일월 중순에 리뷰 제의를 받았습니다만 개인적인 사정으로 진행하고 있지 않다가 지금 이제야 막 진행해보는 리뷰입니다. 에이엔씨라는 기술이 상당히 매력적이라고 얘기를 하셨는데 저는 그런 거 관계없이 장점과 단점 모두 속속 캐내어서 리뷰할 것을 약속드립니다. 전면에는 이렇게 두 개의 마이크가 있음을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두 개의 마이크로 노이즈를 제거한다는 것이죠. 사실 녹스라는 제품들은 진동 헤드셋으로 피씨방에 많이 보급이 되어 있습니다. 이 부분은 특히 제가 살고 있는 부산권에서는 정말로 많습니다. 녹스 헤드셋이. 진동 헤드셋을 채용했다는 곳의 대부분은 녹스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 요새 피씨방군에 그리고 개인 사용자까지 타겟층으로 한 제품이죠. 뒷면은 음성 외부 소음 입력이 된다는 여기 있는 마이크 하나와 외부 소음을 걸러내기 위한 마이크가 있음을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되어서 음성과 외부 소음이 입력되는 것과 두 번째 마이크에서 외부 소음이 입력되는 것의 공통점을 찾습니다. 그렇게 되면은 그 두 개의 공통점은 외부 소음이 입력되는 것이겠죠. 그러면 그것을 제거를 하고 음성만 입력을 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 부분은 피씨방에서 정말 좋은 기술이죠. 우선 개봉을 한번 해보죠. 자, 우선 스티커를 뗐습니다. 박스를 열게 되면은 헤드셋 본체는 이제 플라스틱 케이스에 이렇게 둘러져 있고, 그리고 설명서가 하나 나옵니다. 설명서에는 제품 규격, 즉 박스 뒤에 보시면 있는 그런 공학적인 부분과 서비스 기준에 대한 보증서가 나와 있습니다. 제품에 대한 무상 보증 기간은 제가 알기로 이 년으로 알고 있습니다. 이 이 년 동안 녹스 본사에서 에이에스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자, 헤드셋을 보겠습니다. 뒷면에 보시면 이렇게 선이 묶여있고 앞쪽에 헤드셋 본체가 있습니다. 꺼내보게 되면요, 헤드셋이 이렇게 있습니다. 거기서 말한 두 번째 마이크는 여기 있는 것 같아요. 이쪽에 있고, 이제 오른쪽도 이렇게 그냥 가만히 있는. 뒤쪽에 보시면은 V라고 되어 있습니다. 제가 알기로 이 기능이 진동 조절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 기능은 왼쪽에 빨간색 딸깍딸깍 하는 걸로 껐다 켰다 할 수 있습니다. 선은 끊어지지 않게 잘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 있는 스티커를 훼손을 하면 안 된다고 하네요. 여기에 아마 시리얼 넘버와 비슷한 번호가 적혀있긴 합니다. 그래서 그럴 것입니다. 유에스비 포트도 기존과 다르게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이제 금도금도 되어 있습니다. 옆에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별도로 제가 영상을 넣어드리겠지만 불이 들어옵니다. 이 부분은 알지비 스펙트럼과 같이 계속해서 바뀌게 됩니다. 전체적으로 한번 착용을 해보겠습니다.
귀에 있는 이 ear cap 부분이 솔직히 제 귀를 잘 덮어준다고 얘기는 못하겠습니다. 그러나 제 귀에 있는 부분이 여기 동그란 부분에는 다 들어가기 때문에 모든 부분을 다 커버해주고 있습니다. 제가 쓰고 있는 R사의 비싼 헤드셋보다는 솔직히 착용감은 녹스의 블랙홀 헤드셋이 훨씬 더 좋다는 것. 성능은 제가 차이를 언급하겠지만은 칠 점 일 부분에서 주로 테스트를 진행할 부분입니다. 자, 이렇게 녹스 블랙홀 헤드셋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저가형 헤드셋 중에서는 저가형 또는 중저가형에 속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가성비는 정말 좋은 제품인 것 같습니다. 녹스의 블랙홀 헤드셋 리뷰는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